세계 미니카들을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TV입니다. 자, 오늘 어떤 미니카 리뷰 보도록 해볼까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짜잔! 여러분, 이번에 테슬라 모델 Y로 이제 토미카에서 새롭게 출시하게 된 제품이 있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그래서 컬러 한정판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 컬러 한정판은 흰색, 일반판은 검정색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제품을 한번 개봉해서 보기 전에 박스 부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테슬라 모델 Y 2025년도 2월에 만들어진 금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우와, 테슬라 모델 Y. 예, 요즘에도 한국에서도 많이 보이는 그런 테슬라의 대중적인 모델이기도 하죠. 여기 보시게 되면 앞쪽에 클레 파츠지만 도색으로 이렇게 테슬라 모델 Y의 느낌을 표현해 줬고요. 테슬라 로고하고 그 다음에 옆에 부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테슬라의 이런 차량 차체의 형태라든지 그런 것들을 아주 예쁘게 표현해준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보시게 되면은 토미카 테슬라 모델 Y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1:63 스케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바퀴 부분 보시게 되면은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형태적인 부분에서나 이런 것들을 비교를 해봤을 때 핫휠, 옛날에 핫휠도 제가 테슬라 모델 Y를 가지고 굉장히 커스터마이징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 흰색 제품 가지고도 커스터마이징을 굉장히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굉장히 흥미롭게 구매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판인 검정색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도색으로 해놓고 테슬라 로고랑 그 다음에 검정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번에는 검정색 하얀색이 저는 조합이 사실 토미카 조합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조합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도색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예쁘게 표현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서스펜션 기능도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테슬라 모델 3를 가지고 이렇게 제품 이렇게 러시아 경찰차로 커스터마이징을 했듯이 테슬라 모델 Y가 여러 나라에서 경찰차로 쓰고 있기 때문에 NYPD 경찰차라든지 아니면 한국 경찰차로도 한번 커스터마이징 해가지고 다양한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이런 까닭으로 흰색으로 나오게 된 이런 테슬라 모델 Y 이런 것들은 중복 구매를 통해 가지고 여러가지 이제 버전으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곧 있으면 또 업로드될 NIPD 테슬라 모델 Y 제품도 한번 기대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굉장히 재밌는 행보가 또 기대가 되고 있는 게 토미카 프리미엄 라인으로 해가지고 테슬라 사이버 트럭이 나오게 될 예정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때 6월달 토미카 소개했을 때는 웹사이트 기재가 안 됐었었는데 얼마 전에 게재가 됐더라고요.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전에 제가 테슬라 모델 만드는 거는 매치박스를 소개시켜 드렸었고 핫휠 제품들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이제 테슬라도 여기 토미카도 여기 합류해가지고 다양한 테슬라 모델들을 앞으로도 계속 만들어낼 것으로 예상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미니카TV와 함께 토미카에서 새롭게 출시하게 된 테슬라 모델 Y 컬러 한정판과 그 다음에 일반판이 검정색까지 같이 한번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은 과연 이 테슬라 모델 Y 흰색 제품이 있다면 어떤 토미카로 커스터마이징 하면 재밌을 것 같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MINICAR TV 리뷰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